네, 안녕하세요. 이제 세무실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많이 힘들었죠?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게 바로 조세의 개념, 조세의 특징, 지난 시간에 했던 게 조세의 분류와 체계입니다. 조세의 분류와 체계 많이 좀 어려웠어요. 조세 분류 생각이 나나요? 과세 주체가 누구인가에 따라서 국세, 지방세, 전가가 예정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직접세, 간접세, 사용 목적이 정해져 있는가? 보통세, 목적세, 인적사정을 고려하는가? 인세, 물세, 독립성이 있는가? 독립세, 부가세, 과세 물건을 측정하는 단위가 무엇인가? 종량세, 종가세, 납세 의무의 확정 시기가 언젠가에 따라서 신고주의, 부과주의 이런 것에 대해서 배웠죠. 그 다음에 조세의 체계, 조세의 체계는 국세, 지방세, 국세에는 다시 내국세, 관세, 내국세에는 보통세, 목적세, 보통세는 다시 직접세, 간접세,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분류와 체계를 머릿속에 딱 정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네 번째 시간이죠. 자, 이번에 할 거는 뭐냐면 납세 의무의 성립 확정, 이 부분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약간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집중해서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납세 의무의 성립, 납세 의무가 성립되기 위해선 여기 있는 요 네 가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뭐냐면 과세 요건인데요. 납세 의무를 성립하기 위해선 과세 요건이 네 가지가 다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가지 뭐가 있나요? 첫 번째, 납세 의무자. 사람이 있어야 되겠죠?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되겠죠? 납세 의무자. 그 다음에 과세 물건, 과세 표준, 세율. 다 말 자체가 여러분이 처음 듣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선생님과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납세 의무자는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clears throat> 세금을 납부할 의무가 있는 사람이 되겠죠. 세금을 납부할 의무가 있는 사람, 그게 누구다? 납세 의무자다. 두 번째가 과세 물건이에요. 과세 물건? 이게 도대체 뭐지? 물건이 뭐야? 여러분들 수준에 쉽게 말하면 이 부분은 과세 물건은 과세 대상입니다. 세금을 내야 되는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자동차를 구입했다 라고 하면 자동차가 과세 물건, 과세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월급을 샀다, 그럼 소득이 있죠? 그럼 그 소득이 무엇이 된다? 과세 물건이 되는 것입니다. 과세 물건의 뜻을 한번 알아볼까요? 읽어볼까요? 과세 대상이 되는 물건. 물건은 자동차가 되겠죠? 행위 또는 사실, 이거는 소득이 되겠죠? 이렇게 과세 물건은 과세 대상이 되는 물건, 행위 또는 사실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과세표준. 과세표준은 이거는 세금을 내는 기준이 되겠죠. 가격이 비싸다. 자동차 가격이 비싸다. 싸다. 그러면 그 자동차가 과세 물건이라면 과세 표준은 금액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세액 산출의 기초가 되는 과세 물건의 수량 또는 가액입니다. 수량 또는 금액이 되겠죠. 그래서 자동차 같은 경우는 자동차 같은 경우는 CC가 되겠고, 그 다음에 소득인 경우에는 금액이 되겠죠. 과세 표준입니다. 세율이 뭘까요? 세율. 세율이 높다 낮다라고 이야기하죠. 그것은 여기 과세 표준에 곱하는 그런 비율을 이야기합니다. 비율을 이야기한다. 여기서 요 네 가지, 납세 의무자, 과세 물건, 과세 표준, 세율. 요 네 가지는 과세 요건의 성립 네 가지는 꼭 알아야 되고요. 하나라도 누락이 됐다. 그러면 이건 세금을 낼 수 없습니다. 예를 든다면 과세 물건, 사람 납세 의무자는 있는데 뭐 과세 물건, 내가 소득이 없다. 자동차가 없다. 그럼 나는 세금을 낼 수 없겠죠. 그래서 요 네 가지는 반드시 있어야지만 세금을 납부할, 세금을 내야 하는 요건이 성립이 된다. 네 가지 꼭 알아두세요. 납세 의무자, 과세물건, 과세표준, 세율. 자, 사례를 두 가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동차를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 보니까 예를 든다면 임효준이라고 하는 축구선수인가 봐요. 자, 축구선수가 납세 의무자인데 이 사람이 자동차를 샀어요. 요새 자동차 사고 싶잖아요. 근데 그게 자동차, 그리고 그게 2000cc예요. 자, 그런 경우에 임효준 선수는 무엇이 됩니까? 납세 의무자, 세금을 납부할 의무가 있는 사람이고요. 과세 물건, 세금을 내야 되는 대상이 되는 것이 무엇이냐? 자동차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자동차에 있어서는 무엇이 세금을 내는 기준이 된다? 과세 표준이 된다? CC가 되겠습니다. 세율은 뭐다? 네, CC는, 세율은 여기 CC로 하는데요. 2000cc인 경우는 CC당 260원입니다. 그러면 과세표준 2,000원 곱하기 세율 260원 하면 이 사람의 세금은 1년에 자동차세를 얼마 내야 되느냐? 2,000원 곱하기 260 하니까 52만 원의 세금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됐죠? 이것이 바로 선생님이 지금 이야기한 자동차의 사례를 이야기한 거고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소득세의 사례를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 하하하라고 하는 이 직장인이 있습니다. 이 직장인이 있는데 이 사람의 소득이 얼마냐? 연봉이 3천만 원이다. 3천만 원이면 세율이 15%거든요. 이랬을 때에 이 사람의 세금은 얼마나 내냐? 450만 원이 되겠습니다. 450만 원. 3천만 원 곱하기 15% 하니까 450만 원 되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 네 가지 알아봅시다. 이 사람은 누구다? 납세 의무자다. 그럼 여기서 과세 물건은 뭐다? 과세 대상은 뭐다? 소득이다. 과세 표준은 뭐다? 금액이다. 세율은 15%다. 이렇게 납세 의무자, 그 다음에 과세 물건, 과세 표준 금액, 그 다음에 세율, 이 네 가지. 그래서 이 사람은 과세 요건이 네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납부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과세 요건의 성립 네 가지, 네 가지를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사례를 두 가지 설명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우리가 할 거는 뭐냐면 이번에는 납세 의무의 확정입니다. 납세 의무는 어떻게 확정이 되느냐? 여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신고납세 제도와 부과과세 제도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신고납세 제도는 어떤 것이냐? 납세 의무자의 신고에 의하여 납부할 세액을 확정하는 겁니다. 내가 세금을 얼마 내야 되지? 내가 소득이 얼마 있으니까 세율이 얼마고 그래서 내가 세금 얼마 내야 되겠네? 이렇게 내가 계산해서 그래서 세무서에 신고하는 거예요. 아까 지난번에 한번 지난 시간에 설명한 적이 있죠. 그죠? 납세 방식에 대해서 똑같은 내용이에요. 이게 바로 신고 납세 제도는 납세 의무자가 실질적으로 자기가 계산해서 세무서에 신고하는 거, 그게 바로 신고 납세 제도입니다. 납세 의무는 어떻게 확정이 되느냐? 이 주체는 납세 의무자, 내가 하는 것입니다. 절차, 신고서를 내가 신고서를 작성을 해서 제출합니다. 그러면 시기는 언제냐? 과세 표준 신고서를 제출할 때. 그럼 제출하는 날 어떻게 되느냐? 납세 의무가 확정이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냐면 소득세, 법인세, 부가세 꼭 알아두세요. 신고납세 제도가 있는가 하면 부가과세 제도도 있습니다. 이 부가과세 제도는 어떻게 되죠? 대한민국 정부 혹은 세무서에서 자기네들이 전부 다 계산하죠. 전부 다 계산해서 그래서 우리 집에, 그죠? 우편에다 딱 꽂혀지는 거. 그게 바로 부가과세 제도입니다. 이 부가과세 제도는 과세당국의 결정에 의하여 납부할 세액을 확정하는 제도입니다. 주체는 누구냐? 과세관청, 세무서가 되겠죠. 절차는 어떻게 되느냐? 그분들이 조사합니다. 저 사람의 재산이 얼마고 상속을 받아야 할 건물의 가격은 얼마인가, 그죠? 세율이 얼마인가, 누가 상속받는가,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조사하고 결정하겠죠. 그래서 시기는 언제 확정이 되느냐? 납세 고지서가 우리 집에 딱 도착한 날, 그때가 납세 의무가 확정이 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상속세, 증여세, 종합부동산세 이런 경우는 내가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누가 계산한다? 대한민국 정부, 구체적으로 세무서에서 계산해서 그래서 그것이 우리 우편함에 딱 꽂혀진다 이겁니다. 자, 납세 의무의 확정. 확정하는 방법은 몇 가지다? 두 가지. 하나는 신고납세제도, 내가 직접 계산해서 세무서에 신고한다. 신고납세제도. 또 하나는 부가과세제도는 뭐다? 세무서에서 다 계산해서 나한테 내 우편함에 꽂혀준다. 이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 걸 잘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어때요? 좀 내용이 어렵죠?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